이게 원래 모르는 사람들끼리 하면 감염자인데
아, 얘들아, 레디 왜 이렇게 늦냐?
우리끼리 그러면 우정 파괴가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안.
한 명씩 그냥 다구리 할까?
와, 아까 그 맵이다.
<laughs>
어, 이 맵.
나 왜 또 알렉스야?
여 맵이 그래도 나 이게 좀 보기 편해가지고.
안 바꿨지 내가.
나 왜 플레잉 한스라 뜨냐?
근데 내가 정범이 하는 거를 봤는데 연기 잘하더라잉.
너 한스거든.
나 리사.
정범인데 이어서 걸리냐, 저거? <laughs>
그니까 나 운 개쩐다니까? 나 이번에도 걸리면 진짜 나 바로 의심 먹는 거 아니야.
일단 정범이 쏘고 시작하자, 그냥.
<laughs>
와 진짜 개빠았다 <laughs> 있어.
아, 진짜 정범이 쏘고 시작해야 돼.
와, 나 진짜 또 생존자야. 미친 게임.
아, 이건 좀 방금 그
어?
미친 게임 진짜.
말은
와.
좀 아닌 거 구라 같아.
또 생존자야.
이거 맵 뭔지 모르겠네, 맵이.
미쳤네. 너 누구야?
어, 깜짝이야.
안녕?
어, hi? 어,
Hi.
뭐야, 뭐야.
개 무섭네 이거.
그니까.
아, 이난 여기 있다. 맵 잘 감시해야 돼.
너 누구야? 누구야 너? 너 누구야? 아, 정범이구나.
응,
응? 응.
칼빵 칼빵
Hello?
나 애들 못 만났어, 지금. 아, 여기 있네, 애들.
칼빵 칼빵. 혈액팩 쪽으로 다가가.
어, 장갑 게이드.
아, 뭐야, 퓨즈? 이거 왜 안 열려?
야야야 곧 있으면 정전이야.
퓨즈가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
야, 다 가운데 정전.
퓨즈가 어떻게 생긴 거야?
야, 가운데가 어디야?
다 보여, 다 보여.
야, 누가 여기 이렇게 먹었어!
어!
연아, 우리는 믿자.
어디야?
어,
야, 다 가운데 보여. 저 계단, 저 샷건인.
믿자. 아니, 우린 아니야.
샷건이 어딨어?
그래. <laughs> 믿는다? 어,
샷건 여기 있네? 야, 열어!
어, 야, 야.
열어, 내 건!
야, 짝건 쪽으로, 짝건 쪽으로 갈 거야.
게이득, 나이스?
야, 여기 혈액 먹고 있는데?
야, 여기 다 보여, 여기 다 보여.
어,
야, 여기 혈액 먹었는데, 누가?
야, 안 보이는 거 있어. 1, 2, 3, 4. 네 명
어.
야, 믿는다, 믿는다, 믿는다.
보였어.
나도 니 믿는다.
뭐야, 뭐야.
앉아.
어떻게 앉냐?
컨트롤, 컨트롤 D,
야, 일단 우리야 퓨즈 찾아야 돼. 퓨즈, 퓨즈, 퓨즈.
아, 오케이, 오케이.
움직이면서 퓨즈 찾아야 돼.
퓨즈 찾아. 야, 퓨즈 여기 있다.
퓨즈 어딨어?
퓨즈.
총소리.
퓨즈 꽂을게?
오케이.
총소리 난다고? 여기 총소리 안 나는데?
여기 있는데? 어? 야, 퓨즈 반대편에 있어. 뭐야, 이게?
뭐야?
근데 퓨즈가 어떻게 생긴
아이.
실수로 이키 누름. <laughs>
야, 퓨즈 반대에 있어. 어디다 꽂아?
야, 하나 반대편으로 갔어.
거야? 퓨즈가 어딨냐?
나 퓨즈 꽂으러 왔다?
어, 깜짝이야, 샹.
오!
퓨즈 하나 꽂았어.
오케이.
야, 한 명. 저거 한 명이 누구야 이거? 방금, 야, 방금 몬스터
내 앞에 누구야?
방금
감염시켰어.
몬스터 있었어,
이제 방금 손이
야, 맵이
누구?
누구야?
너무 큰데?
얘야, 저놈 나 여기 숨어 있었다.
야, 야, 이난이 아님 경수야. 이거 이난이 아님 경수.
어?
이난이.
나 아니, 나 여기 숨어
왜 또 나야? 야,
이난인가 본데?
있었어.
나 퓨즈! 네 앞에서 꽂았잖아, 미친놈아!
야, 이난이도 아닌데?
아, 진짜?
야, 정범 뒤에 봐봐.
누구야, 그럼?
이난이가 피를 안 먹은 걸 수도 있어.
뒤. 여기.
아, 근데 이난이 방금 판에 하는 법 알아가지고 제대로 할 수도 있음.
아니, 너랑 같이 있었는데.
오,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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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laughs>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야, 안 보여.
야, 이거 내가 보기엔 시원인데?
야야.
아, 누가 어딘지 모르겠네.
내가 보기엔 시원이야. 시원이 아무 말도 안 하잖아 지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형, 시온이가 이렇게 조용히 있을 애가 아닌데?
갑자기 아니.
그니까.
그니까 시원이야 이거 딱 봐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 경수형 같은데?
정치자, 상수네.
<laughs>
뭐야, 보니까 상수네.
야, 내가 죽었는데 왜 내가 나야? 어이가 없네 이거.
뭐야, 상수 죽음?
나 죽었는데 지금 해독. 아, 씨발년.
아, 죽었다고?
야야야 뭐야?
오!
방금 총 든 사람 누구야?
지금 아 씨발년아 죽이지 마. 살고 싶어. 아 죽다. <laughs>
어, 씨발. 와, 이씨.
왜, 누구 죽었어?
야야야, 나 살려줘.
어딘데, 어딘데? 어디, 어디?
사람이 죽는 걸 봤어요.
뭐야, 죽었어? 마이크 껐어?
오,
나 죽었다. 나 마이크 끔.
어, 미치, 뭐야.
앞이 하나도 안 보여.
아, 애들 어딘지 모르겠네?
누구 살아있냐, 근데?
지금, 잠깐만.
아.
지금 두 명 죽었네.
아하. 오케이.
뭐야,
끝났어?
끝난 거야?
끝난 거임?
끝난 거임?
아, 너무 쉬운데?
끝난 거임?
다 죽었냐?
현민이 와, 진짜.
현민이랑 또 한 명인데?
야, 뭐야.
뭐야? 어, 야,
야, 경수
야.
이거 파티 풀렸다.
근데, 경수 뭐 했냐?
와, 내 경수 이럴 줄 알았다.
그렇네.
내 경수라 했지.
내가 2명 죽였다.
야, 파티 한 명 나가줬어 누구?
뭐야, 한 명 파티 나가졌다.
나 파티, 나 파티 풀림.
이난이 나가줬대.
너만 죽였네.
나 초대 좀.
기다려봐. 다시 초대해줄게. 아, 야.
나 2명 죽임.
오우. 아, 나 뭔가, 저거, 나 그 기절돼 있을 때 감염자가 한 명을 자꾸 무시하고 지나치더라고. 아, 뭔가 했는데 저 친구들이었어.
아,
야, 근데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생존자도 재밌는데.
나 혼자 총 쏘다가 T로 눌러서 죽였잖아, 2마리.
음,
상수랑 같이 있던 애 누구야?
나, 모르겠네?
나였을걸? 아닌가?
이난이랑 같이 있었다가 퓨즈 먹으러
내가 죽였던 놈이 누구지?
그런데 이난이네.
갔었는데.
그럼 나 죽인 건 누구야?
난가?
난가?
아닌데, 나 상수랑 같이 있는 애 죽였는데.
나 마지막에, 야, 마지막에 죽은 놈이 누구지?
나 아님.
마지막에 죽었다. 나 마이크 끈다 이랬던 놈이.
정범이.
아, 내가 정보에 죽였구나, 너.
어.
내가 상수 잡았고.
야, 나 특성을 찍자, 특성.
모르겠다.
나도 특성 좀 찍자.
나 전리품 좀 까자.
너 전리품 나왔어? 너 지금 전리품 몇 개 깠어?
나 지금까지 2개.
나 지금, 나도 2개.
야, 체력, 야, 괴물한테 카메라 비추면 멈춰?
나 하나.
어, 10년 걸려.
어, 그런 거 같은데?
나 하나밖에 못 얻었는데? 너네 레벨 몇이야?
나 2레벨.
이래.
나 4레벨.
나 3레벨.
일단 빨리 시작하자.
나 3렙.
나 2렙인데?
오케이.
야, 나 야바이 돌리다가 그거 됐는데 어떻게 된 거야?
아, 그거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에 새로 나오는.
응?
야바이나 돌려야겠다, 나도.
야바이 돌리다가 시작돼가지고 지금 뭘 얻었는지 모르겠어.
야바이,
나도야.
오케이, 시작해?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스킨 얻었음.
Clothes 티셔츠 화이트.
야, 이거 감염자 스킨도 바꿀 수 있다.
응, 봤어, 그.
진짜?
근데 우리 이거, 야, 우리 이거 바뀐 거는 얘기하면 안 돼. 누가 바꿔도.
아, 근데 졸라 이상하다.
개 무서운데?
나 파랭머리로 왔어.
파랑머리.
<laughs> 파란 머리로 왔음.
남자 됐어? 그럼 저 여잔 누구야?
황인아.
아, 이상하게 역겹게
시작해?
그런 거야.
생겼더라.
시작합니다.
아,
와, 이거 개무섭네.
야, 진짜 재밌다, 근데 진짜.
어우.
장원. 이거 맨 처음에 꽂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 정도로 재밌을 거라고는 기대는 안 했는데, 너네들이 지금 이거 우리 이해도가 빠르니까 금방금방 배운다. 어야.
아닌데요? 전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감염자가 더 쉬운 것 같아, 이게. 감염자가 더 쉬워.
그냥 정전 되면 감염자든 애들이든 다 퓨즈를 찾아서 꽂을 수 있거든.
어.
그러니까 퓨즈를 안 꽂는 사람들은 그 감염자를 보면
정범이가 나를 의심하더라고. 내가 퓨즈를 지 앞에서 꽂았는데.
아, 진짜 상승.
이게 감염자들이 그 뭐냐, 그 정전 상태가 되면 폭주해가지고 괴물로 변함, 이게.
그러니까 정전 되면 빨리 퓨즈를 찾아서 꽂아야 돼.
야, 내가 정범이 앞에서 퓨즈 꽂았, 아, 상수 앞에서 꽂았구나, 퓨즈를.
아, 근데 나 퓨즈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어.
상수구나.
퓨즈가 어떻게 생겼어?
나 본 적이 없어가지고 퓨즈를.
아씨. 퓨즈 빨간, 아, 그, 노랗게 삼지창처럼 나와.
오.
아, 근데 나 리얼로다가 좀 감염자가 되고 싶다.
내 앞에 누구야? 나와. 너 누구야? 아, 플라시 안녕하세요.
얘들아, 나 감염자가
당신은
오씨, 개 무서워.
돼보고 싶어.
이거 뭐야?
I know how to work a camera.
이거 뭐 주는 거야?
아, 감염자 되고 싶다.
이거 아이템 주는 거임.
어, hi.
아, 이거 나중에 혈액 마시는 놈 보면은 그냥 바로 쏘면 되는 거지.
이거 누구야?
오우, 씨, 깜짝이야.
어? 야, 잠깐만. 방금 이 나이가 hi?
어?
어? 어, 방이 나, 어?
둘이 감염자 둘이 같이서 태어나거든?
어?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둘이.
안녕?
어?
아이, 뭐야, 이거 지키고 있는 거야?
인환이랑 현빈이 둘이 뭐야 뭐야?
어, 야, 너네 둘이 뭐야? 너네 둘이 뭐야?
이걸 누가 먹을 수 있구나. 이거 못 열어?
뭐가 뭐야?
너지, 너지.
이거 뭐야? 상자를 올리시면 패드에 올라보세요.
어?
밟아.
왜?
내꺼.
어? 너 의심스러워.
너 의심스러워. 잠깐만.
야, 얘네 둘이 붙어있어.
너는 레벨 높은 게 의심스러워.
얘네 둘이 붙어있어.
이거
얘네 뭐 있어? 얘네 뭐 있어?
레벨 높은 게 의심스럽대, 이씨.
와, 다 모여있어. 야, 이러고
야,
야, 여기.
올라와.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여기 식탁에 모여, 식탁에 모여.
올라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
정상회담 하자, 정상회담. 죽을 것 같아.
약에서.
투표해, 투표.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다음에 죽일 것 같아.
이난이야.
야, 투표해서
이난이, 난.
이난이 맞는
여기 한 명 죽이자. 빨리, 빨리, 빨리.
이난이?
이난이.
어? 왜 나야?
이난이, 이난이 죽여.
아!
이난이 맞는 것 같아.
아, 야, 아파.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야, 확실히 찍자, 확실히.
야, 이난이 죽여.
야, 나 렉 걸려.
야, 이난이 갔어.
어, 됐다.
<laughs>
이난이 갔어. 야, 퓨즈 어딨어?
이난이 맞는 거 같지?
그니.
퓨즈 어딨어?
아무 저항 안 하니까 맞는 것 같아.
아, 퓨즈가 이거구나.
이거 뭐임?
잠깐만, 이거 퓨즈 어디다 꽂는 거야?
야, 누가 나한테 총 쐈네.
아, 일단 하는 거구나.
나 인환이 쏘는데 누가 나한테 총 쐈거든?
퓨즈 하나 꽂았어.
얘들아, 다시 좀 이따 다음 그쪽에서도 투표하자.
야, 퓨즈 하나 꽂았어? 어!
나도 퓨즈 하나 꽂았음.
오케이.
상수아이?
Hi, 나 퓨즈 꽂으러 왔어.
나 왜?
퓨즈 꽂았어.
Leave this to me.
정범이 내 옆에서 태어났어.
야, 카메라 있으니까 나. 오! 오, 야, 살려줘, 살려줘.
와이가 채팅이구나?
야,
야, 빨리 가자, siwon.
어, 뭐야.
경수 나 싸주지. 나 살려줄.
야, 살려, 살려, 살려.
싸졌어!
그래? 나 살려줄.
야, 어떻게 달리냐?
어떻게 살림?
해독제 없.
자격증 없는데, 우리?
왜 내려가는 거 맞아?
<laughs> 살려줬네.
없는데.
어, 뭐임. 쟤네, 어?
현민아, 네가 언제부터 여기 있었지?
어디로 가야 돼?
해독제가 없네.
뭐가?
네가 언제부터 내 옆에 있었지? 넌 거 같은데?
어?
니가 너, 이거 점프해서 내려갈 수 있네.
어떻게 내려갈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죽어. 아니, 난 말할 수 없구나.
내 옆에 상수가 있었거든?
조용히 할게.
근데 갑자기 현민이가 나타나. 어떻게 생각해?
개소리야. 니가 나타났잖아.
어?
어? 죽은 자는 죽은
그치, 상수 내가 쐈지?
아, 저 죽지 않아.
자는 말이 없다. 죽은 자는 말이 없다.
너 그건
어?
말 꺼야지, 저건.
누가
왜 때려, 이 씹새끼야.
상수가 누구야?
<laughs> 너도 죽어.
아니, 상수 이거 맞아, 잘못해.
너도 죽어.
상수 그냥 죽여, 이거.
개새끼가.
왜 싸우는 거야, 지들끼리?
야, 왜?
와, 어?
지들끼리 왜 싸우는 거야?
정시호 씹새끼가 먼저 칼로 때렸어.
아니.
그래, 싸우지 말자.
맞아.
야, 이렇게 되면 우리 3명밖에 안 남았거든?
어디야?
<laughs> 잠깐만.
누가 방금 그래?
나 무서운데?
야, 정시원, 너 왜 거기서 태어나냐? 야, 저 새끼 감염자다! 정시원 감염자다! 정시원 감염자다! 정시원 감염자야!
정신 감염자라고?
야, 저 새끼 감염자야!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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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그래, 쟤라니까.
다음에 정신은 죽여, 그래, 지금.
와, 진짜 말하고 싶다.
정범인가 보네, 그럼.
라스트에 정신은 죽여.
아니야, 진짜 정시원 쟤 되살리니까 저기서 태어났어.
아니, 어차피 지금 못 집으니까 그냥 빨리 퓨즈 찾아서 꽂아야 되는 거.
정범이 아니?
이거 나 때, 뭐야, 이거 정전 끝나야만 이거 죽일 수 있음. 퓨즈 어디냐? 야, siwon이 어딨어? siwon이 죽여야지.
아니, 어디로 가는 거야?
야, 어떻게 옴?
강추 맞구나.
어떻게 오냐, 이거?
야, 정시온 찾아.
정시원 쟤 감염자야.
그러니까 정시온 찾아야지.
정신 찾았어, 정신 찾았어.
죽여, 죽여.
예, 잡아. 어, 뭐야, 야. 아, 씨. 야! 경수. 황인환.
뭐야, 나 왜 죽어?
아니, 황인환이란다. 쟤 누구냐? 쟤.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야, 나 왜 죽어?
상수!
누가 나 죽였지?
아니 씨 이거 어떻게?
어, 경수구나, 경수구나.
야,
야 이거 변신 어떻게 하냐고.
아니, 씨, 야,
오오오오. 개꿀잼인데 이거 안전하는 거 개꿀잼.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내가 정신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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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퓨즈를 왜 못 누르냐? 퓨즈가 된다며.
근데 감염자는 퓨즈를 할 필요가 없어?
피 않나?
아, 이거 왜 안, 이거 왜 손전등 안 돼?
예.
눈뽕 된다며, 씨.
카메라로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카메라로 해도 안 되더라. 카메라로 해봤는데.
퓨즈가 있지?
오! 깜짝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카메라.
야, 사진 찍는 거 보소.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바꾸냐?
경수야, 빨리 와.
안전하는 거 바꾸는 거? 나 죽었어.
오케이! 들어가, 이 새끼야.
야, 이거 카메라 화면 바꾸는 게 AD라고? 아. 야, 시원이 살아났는데?
야, 그걸 말하면 어떡해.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아, 아니야, 난 말할 거야.
어?
<laughs> 개요한데?
난 아직 안 죽었어. 입은 살아있거든.
야, 입을 꼬매버려야 되네.
뭐야?
어, 뭐야, 이거.
나,
야, 이거 승리 아니야?
어, 뭐야. 야, 관전.
왜 공중부양하냐?
나 출구지역 앞에 있었는데?
와, 이겼네 우리가. 드디어 우리가 이겼다.
아 나 이거 변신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
저 혈액형 마시면 다.
지잖아, 지.
와, 이 황인함하고 저거였네. 야, 야.
이난이 아님.
야, 내가
야, 아니, 야, 저 현민이하고 쟤였네?
나 왜 감염자만 걸리냐고.
말했잖아.
야, 나는 반론 할 틈도 없이 바로 사형당했어.
나 야바이.
아니, 나 순간 이게 놀란 게 뭐냐면, 나 이거 변신 거기서 풀린지 몰랐어.
난 상수랑 같이 있었다고.
야, 이난,
나 변신 거기서 풀린지 몰랐어.
어?
야, 이난, 저항을 좀 세게 했어야지.
어?
저항을 안 하니까 우리 또 감염자인 줄 알았잖아.
아니, 니들이 나를 다 몰아가니까 나는 내 정체가 와가지고 <laughs> 반론을 할 생각이 안 나.
아, 야, 내가 말했잖아. 상수랑 같이 있었다고, 나는.
아,
솔직히 저 계속 말하면 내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바로 같이 있었다고 했는데 내가.
얘들아 일단 게임 시작하고
그래서 바로 죽였지.
잠만 나 야바이.
어디 한 곳에 모여서 투표 한번 하자.
오케이.
야,
아,
나 야바이.
정시원, 지 <laughs> 친구 감염자니까 나 때리는 거 봐.
아.
얘들아, 첫 라운드에서 마지막 한 번에 모여서.
내가 말했,
야, 근데 이거 진짜 개꿀잼이다, 이거.
반론할 틈도 없이 내 정체가지고.
정시원 자기가 때려놓고 자기가 빡치는 거 뭔데?
그니까.
나 왜 감염자만 걸려.
어, 지가 나 때려놓고서 지가 빡쳐. 뭐하는 새끼야?
연기.
그건 연기가 아니야. 그냥 좀 이상한 걸.
나 그냥 나 안 빡쳤어. 나 이거 어떻게 변신하는지 몰라가지고 짜증나서 그냥 때린 거임.
야, 혈액형이 계속 안 보여가지고 변신을 못해.
아, 왜 때려서 나를 때리냐고.
변신을 해야 되는데 나 밤에만 변신할 수 있잖아. 나 아침인데 변신하려고 시 계속 누르고
밤에만 그게,
멍청한 놈.
있었다? 변신이 안 돼.
밤 그 정전 되면 돼.
왜 안 되지, 그게?
그래야 짜증나가지고 이 눌러가지고 다 계속 때렸지.
정전이 대박 맞.
근데 왜 나를 때려, 이 야. 그리고 또 개어이없는 거. 내가 딱 시원히 때렸다? 근데 현민이는 날 때리네?
아, 나 현민이 진짜 생각도 못했어.
근데, 아니,
아, 현민이가 나 때리긴 때리더라.
내가 말했잖아. 상수랑 같이 있었는데 제가 갑자기 나타났다고.
현민이 얘기 안 했어, 너. 나 뭐 안 들렸어.
했어, 이 새끼야. 상수 했지?
말했어.
말했지?
난 모른다요.
아니, 저게 그냥 그대로 풀리는 건지 나도 몰랐었는데.
저 개새끼 저거.
그냥 당황한 거임, 나도.
아, 기억이 안 나. 너네가 뭐라고 하고 있는지도 나 잘 모르겠어.
내 총 예쁘다.
오케이, 또 생존자.
아, 나 생존자 진짜 이거, 진짜 생존자 걸렸네.
아, 나 진짜 나도 감염자 좀 하고 싶어. 얘들아, 나 감염자 좀 하고 싶어.
총 스킨 예쁘지?
아, 생존자 이거 근데 남자 어려워, 근데.
생존자 게이드.
생존자 어려워, 생존자.
얘들아, 한 거 모여.
또 총 쏘고 놀아야 돼.
얘들아, 한 거 모여서 투표해.
내 총 멋지지 않음?
뭐 봐봐. 니 어디 있는데?
아, 아메리카.
어?
아메리카.
<laughs> 오! 우와, 미쳤다.
아메리카.
오, 뭐야.
야, 어디서 보냐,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우와. 뭐냐? 그거 얻은 거야?
응.
얘들아, 저기 아드레날린 있는 데서 얻자. 주사 있는 데서.
아싸, 손전등 게이득.
주사 있는 데로 모여.
어, 잠깐만. 야, 우리 상수하고 정범이가 없어.
어?
나 지금
나 지금 파밍하고 있는데.
현민이가 뭐, 아, 현민이.
탄약 먹으러 왔어.
나 있잖아. 나 상수랑 봤으니까 거기 있어 지금.
야, 여기 뭐,
상수?
어,
상수 정범이.
투표해, 투표 일단.
오케이, 오케이.
나 일단 이거 맞춰야지.
아, 그냥 둘이 조금 되겠다.
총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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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이다.
에, 정범이 보내, 정범이 보내.
샷건이다, 샷건이다, 샷건이다. 야, 열어. 내꺼.
야, 투표해, 투표해. 샷건.
에, 빨리, 빨리, 야, 투표해, 투표.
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아니, 한 번, 한 번.
야, 정범이 한번 가자.
나왔지?
응? 나?
정범이는, 이제 정범이 맞는 거야.
정범이 가자, 정범이.
정범이 맞는 거야?
한 명 없어.
오케이, 해도 돼.
Situation's under control.
확킬 찍어, 확킬. <laughs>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얘들아, 근데 한 명이 아니네.
야, 빨리 탈락 여부 결정 안 해.
근데 권총, 난 쐈어.
나도
나도 쐈어.
나
쐈어, 나도 쐈어.
나 쐈어, 나
쌌는데?
나도 쏨.
쐈어.
이거 어떻게 탈락 여부 결정해?
제발.
그거 그냥 쏘면 돼, 쏘면.
쏘면은 그냥 그게 투표되는 것 같아.
총알 먹어. 나 총알 없거든.
에.
정범이 존나 쐈거든.
오, 씨, 깜짝이야.
야, 야, 너
Stay back.
어, 어?
혈액팩 먹었지 방금.
아니? 이거 바로 갖고, 뭐야?
야, 다음 인환이 가자.
그냥 혈액 먹었어? 아, 이나이다, 그럼 이나이.
다음 인환이고.
어? 아니!
야, 야, 야.
어?
너네들 시야가 좀 심각하다고 막.
야, 퓨즈 샀어, 야, 퓨즈 샀어.
야, 이거 뭔가 인환이다, 인환.
퓨즈 어딨어, 퓨즈?
나 퓨즈 샀어.
야, 인환이 사라졌어.
야, 이거 어디다 꽂아?
인환이
아, 여기, 야, 야, 여기, 여기.
아, 퓨즈 찾아. 너 누구야?
사라졌어. 인환이
나
걔 누구야, 너?
사라졌어.
너 누구야?
퓨즈 사, 나 퓨즈 샀어.
너 누구야?
인환이 사라졌어. 인환이 사라졌어. 인환이.
너 할배 누구야?
야, 나 퓨즈 샀어.
할배 박상수, 할배 박상수.
아, 할배 너?
야, 너네 어딨어?
야, 퓨즈 꽂았어, 퓨즈 꽂았어.
야, 퓨즈 여기 있다, 상수.
할배 박상수, 할배 박상수.
야, 너가 퓨즈 찾아.
퓨즈.
야, 퓨즈 꽂았어, 퓨즈 하나 꽂았어.
오.
아, 야, 이거 아래층으로 가야 돼.
나도 퓨즈 꽂음.
퓨즈, 야, 여기다.
어디야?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기다리면 되겠다.
맞아? 여기라고?
야, 우리, 야, 인환이 아님, 누구 할래?
이난이.
어?
야, 뭐야, 여기서 투표해. 바로 투표하고 와.
야, 어딘데?
야, 근데 한 명 어디 갔어? 한 명 어디
야,
나 하나 없어.
갔어?
상수, 나는 너랑 같이 다녔다, 봤지?
야, 어디야?
하나 없어.
야, 야, 여기 어디야?
야, 여기 얼어.
그 2층으로 올라가야 돼, 2층.
야, 이거, 야, 동상문이다, 야.
아, 씨.
2층 어떻게 올라가?
그 계단, 그거 계단 올라가.
이거야?
계단 올라가고 나가.
야, 이거 열려서 추운 거 같은데?
새끼 골 때린다.
이거야?
아, 추워.
일단 이난이 조지고 가자, 그냥.
인환이
인환이보다는,
아니,
죽여, 인환이 죽여.
난
난 그 옆에 그냥 가만히 있었어.
시원이가 의심되는데.
야, 야, 빨리 빨리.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야, 야,
야, 시원이 가자. 야, 시원이다.
시월이가,
무정파괴.
Threat neutralized.
야, 없네, 시원.
무정파괴, 씨발.
어!
야, 얼어 죽었는데.
어, 뭐야, 얼어 죽었어.
야, 문을 열었으면 안 되는데?
얼어 죽음.
무정파괴.
나 MVP다.
얼어 죽음.
아.
이거 뭐, 대체 살인마가 누구였어?
나 감염자 좀 그만 주라고.
감염자 누구야?
<laughs>
뭐야.
아, 나 이거 참.
kuno 또 감염자였어.
아, 경수하고 쿠도였어.
나 감염자 계속 쓴다고, 이거.
<laughs>
<laughs>
아, 나 이거 참 안 좋아요.
야, 김현미 어쩐지 계속 죽이자 할 때부터 알아봤다. <laughs>
아, 근데 니네가 죽이고 하면.
야, 너네, 야, 현민, 너네 바로 앞에서 현민이 혈액
<laughs>
야, 이거 선동하는 애들 조심하자.
나 그 시야 잡아.
야, 나 야바이 좀, 야바이 좀.
나도, 나도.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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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됐다, 됐다.
야, 나 상수랑 같이 있었거든?
야바, 얘, 얘.
근데 현민이 계속 실패 먹으려고 눈치 보고 있어.
그니까, 야, 너네 왜, <laughs> 진짜, 씨. 대놓고 먹었는데, 티가 안 났나?
애들이 좀 머리가 안 좋아서 그래.
<laughs>
아, 나 시계 먹었다, 시계. 고급 시계. 고급 시계.
오, 유개래. <laughs> 이게 없지.
아,
아, 언제적 거냐, 씨.
얘기했지.
뭔 드립이야?
야, 여기에 나연이 얼굴 나오면 무섭겠네.
네, 시작하자, 시작.
오케이, 시작함.
아, 기다려, 기다려. 안 돼.
아,
무시해, 무시해, 그냥 고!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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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아, 근데 감염자 생각보다 어렵긴 하네. 개피 먹는 타이밍이 너무 애매하다. 계속 모이니까.
어, 됐다.
나는
고.
됐어, 오케이, 시작합니다.
아, 제발 나 생존자 좀 주라.
야, 일단, 저거 현민이를 일단 무조건 의심해야 돼. 얘 감염자 엄청 많이.
이걸 현민이 죽이고 시작할까?
아니야, 그건 아니야.
<laughs>
초반부터 선동질은 아니야.
감염자 하고 싶다. 아, 감염자 나와라.
야, 설마 또 현민이 감염자 나오겠어?
개오바야.
아, 감염자 해야지. 나 감염자 나오면 감염자라 얘기할게.
대놓고.
어, 나 감염자라 얘기할게.
그냥 무조건 감염자라 말함.
나 먼저 죽여.
음.